반갑습니다. 난닝구 개똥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올린 영상에서 후속 영상인 금호타이어와 연기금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았습니다. 연기금이 최근에 계속해서 금호타이어 주식을 사고 있어서 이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매수와 매도를 권하는 영상이 아니라 지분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영상이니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금호타이어의 일주일 전 주가이고 현재 금호타이어 주가가 7,400원 수준입니다. 7,400원 수준에 자꾸 주가를 맞추는 느낌이 들고 끊임없이 지분을 매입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뒤에 지분 변화를 살펴보기 전에 우선적으로 이제 전체적인 지분 관계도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블스타가 45%, 그리고 채권단이 23%, 그리고 시장이 약 28% 들고 있습니다. 이때 시총은 약 2조 정도 수준이면서 이제 결국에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은 시장에 유통하고 있는 지분 28%입니다. 그러면 이제 지분이 상세하게 변화하기 전에 더블스타는 과거에 금호타이어를 인수하기 할 때 어느 금액에 인수했는지 추정하려고 기사를 발췌해 왔습니다. 2018년 기사인데 금호타이어 주식이 약 7,400원 수준입니다. 현재 주가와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지금이 대주주가 가진 주식 가격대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즉 저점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말입니다. 판단은 구독자님들이 알아서 하겠지만 전체적인 지분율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. 총 발행 주식은 100%로 하였을 때 채권단과 더블스타가 72% 들고 있고 시장 유통 주식은 28%입니다. 이 중에 최근에 기관들이 샀는 주식이 약 3% 수준이고 특히나 연기금이 약 2.6%를 샀습니다. 시장 유통 비율로 따졌을 때는 토탈 기관이 11%, 연기금이 9.2%입니다. 연기금이 자체적으로 주가를 올리면 주가 조작의 혐의를 받기 때문에 연기금이 올릴 수는 없고 그 외 기관이 올릴 것이라 추정이 됩니다. 즉 시장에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약 90%입니다. 이제 연기금이 어느 정도 사고 그 외 투자 회사들이 가격을 올리는 순간 연기금도 매도를 하면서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아니면 연기금이 기타 다른 회사들, 즉 코스피나 우량 코스닥 회사들처럼 이제 어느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들리는 썰로는 산업은행과 이제 채권단들이 금호타이어의 주식을 판다라고 썰이 있습니다. 그 측면에서 약 11년간 채권단이 금호타이어의 주식을 가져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명분을 가지면서 매도를 해야 하므로 주가는 하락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. 왜냐하면 주가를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은 수익률이 떨어진다 이지만 이미 금호타이어의 수익률은 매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것보다는 상승 세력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. 추가적으로 광주 공장의 이전설이 있습니다. 이 광주 공장의 부지, 현재 대한민국의 부지가 매우 고가에 거래된다는 것을 감안하면 이 광주 공장의 부지를 팔고 어느 정도 부채가 상환된다는 측면에서는 재무구조가 개편된다라는 호재를 띄우면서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. 결과론적으로 주가를 올릴 재료는 두 가지이고 이 주가를 올릴 때 연기금이 어떻게 움직이는가, 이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찌되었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를 권하는 영상은 아닙니다. 투자의 판단은 본인의 몫이니 조심스럽게 고민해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은 수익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